소리는 나는 것 같은데.
예. 아,
지금 비가 와서 한시장을 못 하는 거지. 한시장은 내야지 뭐 바로 치니까 말든가 하지.
그것도 맞습니다. 사장님 오늘, 내일 그럼 또 나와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물어보고 연락 주세요. 아야. 일 해놓은 줄 알았는데 안 해놔가지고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 아, 일을 해야 되는데. 한 통. 야무지게. 제가 잠을 몇 시간 못 자가지고 인생이 탔습니다. 네. 이 열심히 산다는 건 무언가 포기를 해야 돼요. 저는 그 중에서 잠을 포기.
아래 아래 못 말리는 아가씨.
예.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아, 라이브 방송 말고. 응?
온라인이야?
예?
온라인?
온라인?
아, 아니야?
아, 예. 유튜브. 예, 예.
유튜브 온라인? 온라인?
아, 라이브 방송 말고.
라이브 아니야?
예. 인사하실래요?
동호야 불편하면 돼도 돼.
아, 물기가 있어가지고 물기를 닦고 있어요 지금. 닦아놓으면 금방 마르기 때문에, 안 닦아놓으면 안 마릅니다. 우리는 이제 이쪽 시간이 좀 남기 때문에 그동안.
오케이.
얼마예요?
한 컵에 5,000원.
2,000원이요? 네, 사장님 보냈어요.
예.
네. 이 큰 인형들은 몇 개 맞춰야 돼요?
45개 이상.
한 5개? 아, 빨간색 둘, 보라색.
예, 꽝.
네?
꽝이라. 5개 다 맞춰.
아, 안녕히 계세요.
예.
어디 가요? <laughs> 어디 가세요? 너무 분해서 리벤지를 하러 가겠습니다. 솔직히 4개나 맞췄는데 <laughs> 꽝이라고. 아.
덜렁덜렁 괴물.
선수 입장. 포크볼로 던지겠습니다.
잘 던져. 밑으로 맞춰야지. 너무 높아. 뭐야?
어?
그걸 뒷북이.
하나 나왔죠?
와.
못 맞췄지롱.
아니야, 이거.
아!
도장.
감사합니다.
이모 우리 끝.
예. 사실 전 이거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한 거여가지고. 샤오다오. 네, Made in China. 뭐가 됐든 시원하면 됐지. 죄송한데 그만. 부끄럽거든. <laughs> 자, 여기 끝났고 올라갑시다. 이게 아무나 할 수 없는 고급 기술. 홍순아, 어? 엄마가 밖에 다니지 말라 그랬지? 아, 엄마가 아니구나. 아빠가. 어, 밥 먹었어? 밥 먹고 와. 아, 서핑 타고 싶은데. 요렇게?
네, 이렇게 서핑을 타러 왔는데 저희는 좀 덥거나 일찍 끝나는 날에 서핑을 타러 오거든요. 저 친한 형이 하는 가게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왔어?
형, 앉아보세요.
어, 그래.
좀 잘 지내셨나 해가지고.
어, 잘 있었지.
사람 많아요 오늘?
오늘은 사람 그렇게 많이 없어.
아, 힘든데.
일하고 왔어.
네, 일하고 왔다가 서핑을 타러 왔는데 제가 이제 유튜브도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형 것도 뭐 알릴 겸 좀 저를 보고 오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격 협상을 한번 우리 구독자들에게.
아,
아, 얼마죠 형? 그거 원래?
강습은 7만 원.
강습 7만원,
보드 렌탈은 3만 원, 슈트는 1만 원.
렌탈 다 하는데 4만원이고 강습하면 7만원. 그쵸?
그렇지.
그러면은 7,000원.
7,000원?
강습 7,000원.
강습 7,000원? 강습 7,000원?
아, 좀 그런가? 17,000원?
에이, 10%?
뭐라고요? <laughs>
20%?
20%면 얼마지? 56,000원이잖아요.
어.
아, 근데 뒤에 있으면 또 별론데? 6,000원?
5만 원?
5만원.
아, 5만 원.
네.
오케이, 5만 원.
5만원?
어.
오케이, 협상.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동요루 보고 서프대디 오시면 강습이 5만원입니다. 오셔서 동요루 얘기하시면 이 형님께서 5만원에 해주신답니다. 자, 우리 끝났으니까 저 그럼 타고 갈게요. <laughs> 형, 5만원에 선크림 무료까지 괜찮아요?
아, 선크림 당연히 무료지.
여러분 들으셨죠? 선크림까지 무한정으로 바를 수 있습니다. 종류가 많아요. 선크림까지, 샤워까지 무료. 맞죠? 네.
그럼 샤워까지.
가자 이제. 다 했다.
서핑 가자. 서핑 가자.
여러분 이게 낭만입니다.
서핑 가자. 가자. 서핑 가자.
할 수 있습니다. Good.
서핑 가자. 서핑 가자.
자, 여러분, 서핑 제가 해본 스포츠 중에 제일 재밌고 낭만 있고 좀 힐링되는 스포츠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네, 동요루 이름 대면 싸게 할 수 있으니까 돈 받은 거 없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잠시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희는 더 재밌고 즐겁게 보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핑 가자.